제시. 사랑한다, 따라.
오빠 이거 진짜 귀엽다. 만두 생긴 거 귀엽지?
어. 사랑한다, 이제야.
전분을 씻어서 조리하면 더 맛있대.
어, 텁텁할까봐 그런 거구나.
씻어야 돼. 음. 몇 개 먹을 거야?
글쎄, 한 여섯 개?
음, 이게 좀, 이게 완두가 작아가지고
음. 좀 맛있게 먹어. 음.
진짜 여섯 개만 할게. 그러면 밥도 먹을 거니까.
음. 음. 난 밥은 조금 줘.
음. 아예 말아주려 그랬는데 그럼 그냥 따로 줘야 되겠다. 야, 이거 딱 요렇게 어떻게 파냐? 귀엽다.
그러니까.
이제 아빠 서러워서 어떡해. 아빠랑 친해져. 어. 아빠 아까, 아빠 아까 울더라, 야. 응? 눈물만 안 흘렸을 뿐이지 울었어.
그래도 밥 먹이니까 진정됐어.
음. 이따가 젖병 열탕해야지. 점심 불고기 베이컨 먹었거든.
어, 얼만큼?
네, 재워가지고.
얼, 음,
반쪽 먹으니까 배부르던데? 어제 이 등분 해놨거든.
음.
진짜 희한하네. 근데 아직 저렇게 낯가릴 그게 아닌데. 시기가 아닌데.
낯 가리는 건 말이 안 돼, 벌써. 이유를 모르겠어. 근데 얼굴 보면 우는 게 낯 가리는 것 같긴 한데.
근데 그, 음. 근데 그때 막 그 우리 백 일 촬영, 백 일 촬영 이런 것도 백이십 일 이전에 하라는 게 빠른 애들은 그쯤에도 가린다고는 했거든, 나, 낯을.
아니, 뭐 가릴 수야 있다 쳐. 맨날 보는데 왜 가리냐는 거지.
그렇기도 하고 주말에 백 일 잔치 할 땐 또 괜찮았잖아, 그치? 그날은 사람 더 많은데도, 그치?
어.
그냥 오늘 기분이 안 좋았던 거지 뭐, 그치? 넌 진짜 귀엽다, 근데 정말. 울어도 귀엽고 안 울어도 귀엽고.
아까 좀 공부했는데.
뭐 할만할 것 같아?
아까 계란까지, 계란까지 읽었어. 그냥 뭐 해봐야지 뭐. 근데 이게 보니까 이제 주- 이게 목표가 그러니까 결국에는 돌쯤에 엄마 아빠랑 같은 밥상에서 세 끼를 먹는 것을 목표로 하는 게 이유식인데 원래.
음.
그러니까 뭐더라? 뭐 미국에서는 그 무슨 영어 단어로 이유식을 그러니까 solid를 먹기 위, 뭐 위한 단계 이런 거죠. 고형 고형식을 먹기 위한 그런 건데 아무튼 막 이게 당연히 애가 이거를 막 엄청 즐기면서 안 하는 게 당연하다고 너무 엄마가 조바심 내지 말라는 게 약간 이 앞에 저자의 말이었어.
음. 근데 너는 무조건 조바심 내잖아. 잘 먹고 있어도 조바심 내잖아.
그러니까 말이야. 잘 먹고 있으면 조바심 안 내지. 근데 아무튼 그 상황에 맞게 하고 애가 당연히 뱉고 막 싫어하고 이런 거 당연하다. 그리고 뭐 자기가 뭐 며칠에는 뭐 먹고 이런 거 써놨지만 그 날짜에 그걸 못 먹는다고 해서 뭐 절대 막 뭐 이상한 게 아니고 뭐 그런 식이었어. 거의 그런 교훈적인 말까지 읽었는데 뒤에까지 못 봤어.
음.
아까 밀가루랑 계란까지 읽고 땅, 땅콩은 아직 안 읽었어.
음.
오, 멀쩡하네? 야채들이. 좋았어. 오빠, 이거 그 마늘 이런 거 먹어, 오빠? 마늘이랑 고추?
아니, 요새 매운 거 잘 안 먹고 있어.
안 먹어? 와, 이거 고추 냄새 대박 맵다.
그게 초장이 매워서 안 먹어도 되더라고.
아, 맞아, 맞아. 음. 어, 오늘 지나면 야채가 너무 오래돼가지고.
음.
맞아, 먹어.
저기에 있던 상추랑 그 깻잎 버렸어?
그건 버렸어.
잘했어. 그거 근데 그런 것도 있겠지만 약간 퐁퐁 같은 거 튀었을 것 같아.
시들어가지고. 응. 아, 음.
설거지하다.
많이 드세요. 아, 시간을 기록을 안 했네.
오 분 정도 됐어.
오 분 됐어? 사십이 분부터.
진짜 막 오빠가 막 나중에 출장 가가지고 일주일씩 비우면은 진짜 그러겠는데.
그러니까 데리고 가야 되나 싶어.
회복 기간이 더 오래 걸리겠다, 그지? 떨어져 있는 기간보다. 특이한 경험이다.
이제야 밥 먹어.
그래서 밥 먹다가 딴짓을 많이 해.
음.
여기저기 보면서.
그리고 지금 내 손 잡고 다시 애착관계 형성했어.
알았어. 네. 아빠, 아빠 눈물 겹다, 야, 이제.
진짜 서러워서 이거 살겠나?
그러니까 말이야. 어, 이 만두는 안 터진다.
음.
좀 이렇게 야무지게 잘 익지, 만두. 근데 약간 그, 약간 상처 났던 거는 좀 깨진 것도 있긴 해.
괜찮아?
음. 음. 뜨거워.
찹쌀이랑 좀 섞었어, 오빠? 다?
그게 그 쌀은 원래 섞여 있던데?
아, 그래?
어. 네가 방에서 들고 온 거. 그 옛날에 섞어 놓은 거 같아.
어. 아, 그래? 나, 그, 나 그거 모르고 이번에 할 때 거기에 찹쌀 또 넣었는데. 아, 그래? 그래서 약간 우리끼리 하나?
열어보니까 아니 그거랑은 별로 상관없는.
좀 우리끼리 하던데, 쌀. 그래? 네, 내가 몰랐어가지고.
전에 그래서 한번 엄마가 왔을 때 섞어놨던 것 같기도 하고.
맞아, 어머니가 해주신 거 맞는데 그거 내가 그걸 잘 몰랐어, 상태를.
땅콩 잼도 만들, 아 그것도 버터도 만들어야 돼.
아, 맞아. 나 근데 저거 괜찮을까 싶었는데 아까 보니까.
일단 한번 열어봐야지.
어. 아, 오빠 이거 하나 터졌나 봐.
열어보고. 괜찮아? 나는 괜찮은데 네가 싫겠지.
응, 괜찮아? 아, 두 개 터졌다. 왜 터졌지? 응. 왜 터졌을까? 음, 맛이 좋아요. 다 먹어, 오늘 그거. 음. 어우, 설거지 제대로 안 됐군.
좀 남길 수도 있어. 이백 타가지고.
간만에 얘기하니까 덥다.
음. 근데 지금 저거 끓여서 그래, 이거.
이번 주에 천 명 될 것 같아, 오빠.
나?
응. 지금 구백오십이 명이거든?
응.
아, 진짜. 일주일에 백 명씩은 느나 봐. 그치?
거의 그런가 보네.
나도 빨리 천 명 됐으면 좋겠다. 나는 근데 아직 먼 것 같아. 더 올리려면 올릴 수도 있거든? 근데 좀 뭔가, 어, 그리든 릴스든.
글?
다 먹었어?
거의 다 먹었어.
음, 트름을 잘해야겠다.
과연 울까?
응, 안 울걸? 지금 배불러서? 거의 십 밀리리터밖에 안 남았네.
응. 저 꼭지에 좀 남아있는 것만 안 먹었어.
잘했어? 잘했어. 머리 스타일이 상당한데? 난리가 났네. 엄마 바라기야? 엄마만 보는 거야?
진짜 좋아한다.
<laughs> 잘했어. <laughs> 이러다가 확 뽑는 경우가 있어 좀 조심해야 돼. 이렇게 확 하다가. 초반에 트름을 시원하게 하면은 그런 경우가 많더라고.
응.
아이고, 아이고, 아이고. 아이고, 아이고, 아이고. 어우. 어우,
아가씨,
끝나기가 무섭다.
옷 갈아입으셔야겠네요.
응, 하고 옷 갈아입자. 트름 마저 해. 이거 새 거 갖고 왔어.
손 좀 닦자.
응. 밑에까지 다 흘렸네.
잘했어, 잘했어.
이 영상은 쓸 수 없겠는데.
쓸 수 있어.
아빠 이제 비난성 댓글 달린다. 제대로 하세요 이런 거.
이제야,
너무 너 지금 한 이십 밀리리터 토한 거 같은데? 응?
이제야, 엄마가 너무 많이 먹였지.
먹였네. 먹였나 봐.
무리해서 이백을 갖다 때려 넣어가지고.
자기가 먹였나 봐. 나는 맨날 백팔십 먹어도 안 토하거든, 애기가. 모유 먹고 백팔십 먹어도 안 토하거든.
아이고, 꼬맹이.
또 토했어?
아니, 그냥 입에 그 분유가 있는데 막 손가락 집어넣고 지금. 응? 응? 이제야.
엄마 누룽지 하나 먹을게.
엄마가 너무 좋나 봐. 엄마만 보네.
어, 좀 진짜 맵다. 뱉지 말고 삼켜. 입안에 뭐가 있는 소리가 난다.
응. 너만 보고 있는데 너는 왜 애기 안 봐주냐?
이거 나올라 그런다. 그럴 땐 약간 이렇게 해가지고 뭐 삼키도록 해주고.
어떻게? 이렇게?
아, 약간 이렇게 고개를 젖혀가지고. 음. 삼켜 이제야. 너 뱉지 말고. 입안에 뭐가 이렇게 많어. 응? 다 먹어야 쑥쑥 크지. 너 다람쥐야? 다람쥐지? 볼에 저장하고 있지? 알아. 그래서 나는 요새 이렇게 하고 뭐 그 가득했다 싶으면 고개를 안 들어. 이렇게 하고 뺀 다음에. 근데 아까는 왜 이렇게 콸콸 나왔지?
울지 마세요. 울지 마세요. 음, 입안에 뭐가 많은데? 어? 뭐야, 입에 뭐야? 우유야, 우유? 우유 지금 다 먹고 자야 돼. 너 지금 머금고 있으면 언제 먹으려고. 졸렸어? 졸려졌어? 음.
이렇게 저렇게 그냥.
음. 이건 졸린 건데. 음. 어. 울지 마. 울지 마세요. 오케이. 울지 마세요. 좋았어. 에? 어? 에? 입안에 뭐가 많은데? 어? 응? <laughs> 울음과 웃음은 한 끗 차이라는 것. 어? 어? 아? 에? 에? 어. 응? 응? 얼굴 진짜 조그맣다 근데 너. 왜 이렇게 조그맣냐? 응? 에? 애기야. 그래서 요새는 귀가 크게 느껴진다니까 괜히. 얼굴이 작아가지고. 에? 어? 오! No, no, no! No, no, no! 울지 마세요. 아, 귀여워. 입 이렇게 하는 거 귀- 귀엽죠? 뭐 입 내미는 거. No, no, no! No, no, no! 울지 마세요. 트름 마세요. 오케이? 너 엄마가 실수 없게 만드는구나. 오!
이제야.
응. 너 쉬했지? 눈썹 빨개졌어. 쉬했지? 오늘 약간 똥을 좀 찌렸는데 많이는 못 넣고 요만큼씩.
음.
니? 두 번 그랬는데. 그래도 트름해야 잘 수 있어요. 아가씨 트름해야 잘 수 있어요. 침 세 개 닦아줘. 트름해야 잘 수 있어요.
음, 많이 졸려?
와우. 오. 이? 음. 이, 울지 마. 에에에에 에에 울지 마. <laughs> 오케이? 안 울기로 약속해. 약속. 오케이? 착한 아기는 울지 않아요. 울지 않아요.
이제야.
응? 울지 마.
이제야. 왜? 졸려?
음, 졸리지 뭐.
어, 트름하고 자자.
음, 자고 싶구나. 자.
거의 몸이 많이 늘어났네, 옷이.
음.
옷 갈아입힐까? 옷 갈아입히고 좀 더 두드리고 두드리고.
지금 갈아입힐까?
어, 너무 많이 젖었네.
음.